김상호 씨는 미국 뉴저지에서 삼십 년 동안 세탁소를 운영하며 살았다. 아내와 함께 하루도 빠짐없이 일했고 손님들이 맡긴 셔츠와 바지를 정성스럽게 다려보내며 돈을 모았다. 새벽 오 시에 문을 열고 밤 구 시가 되어서야 가게 문을 닫는 날들이 반복되었다. 아플 시간도 없었고 주말도 없었다. 그렇게 번 돈이 약 구억 원. 미국에선 은퇴 후 메디케어로 병원 걱정도 없었고 오래 살던 동네에 정든 사람들도 많았다. 그런데 그들은 결국 한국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다. 아내가 말했다. 이제는 고향에서 살고 싶어요. 조용한 곳에서 여생을 보내면 좋겠어요. 그 말이 자꾸 마음에 맴돌았다. 고향에 대한 그리움, 부모님 묘소가 있는 산등성이 어릴 적 뛰놀던 논두렁. 김 씨도 그 마음을 이해했다. 그렇게 삼십 년 만에 모든 걸 정리하고 귀국했다. 처음부터 쉽지 않았다. 서울은 너무 비쌌고 경기도 외곽 신도시에 분양 아파트를 신청했다. 분양가는 삼억 오천만 원. 나머지 돈은 생활비와 투자자금으로 남겨두었다. 한국은 미국보다 물가가 싸고 의료비도 저렴할 거라는 막연한 믿음이 있었다. 그런데 그게 착각이었다. 귀국하자마자 김 씨는 처음으로 현실의 벽을 느꼈다. 시장에서 장을 보는데 상추 한 봉지가 사천 원, 사과 네 알에 만 원이 넘었다. 미국에서 백 달러면 일주일을 넉넉히 살았는데 여기서는 십만 원이 일주일도 못 갔다. 전기요금, 수도세, 관리비, 인터넷, 휴대폰 요금이 쌓이면서 매달 고정지출이 백삼십만 원에 달했다. 두 사람이 그저 숨만 쉬고 있어도 백오십만 원이 나갔다. 게다가 분양받은 아파트는 입주 여섯 개월 만에 가격이 팔천만 원 이상 떨어졌다. 금리 인상, 부동산 규제, 주변 미입주로 인해 거래가 끊겼다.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면 괜찮을 줄 알았지만 문제는 대출 이자였다. 매달 구십만 원의 이자를 내야 했다. 원금 상환도 시작되면 상황은 더 나빠질 것이 분명했다. 김 씨는 남은 오억 원 중 일부를 주식에 넣었다. 주변에서 미국에서 오셨으면 테슬라나 반도체 쪽 아시지 않느냐며 추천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결국 국내 증권사 계좌를 만들어 일억 원 정도를 투자했지만 하필이면 그해에 시장이 급락했다. 한 달 사이에 삼천만 원이 사라졌고 손절도 못하고 주식은 장기 보유로 묵여버렸다. 투자도 실패였다. 그 와중에 아내가 허리디스크로 입원하게 됐다. 병원에서는 수술을 권유했고 삼 주 입원과 재활치료까지 총 천이백만 원이 들었다. 건강보험이 있었지만 실손보험이 없었고 그 차액은 고스란히 김씨 부부의 몫이었다. 병원비를 내기 위해 결국 미국에서 들고 온 금 목걸이를 팔았다. 딸 결혼식 때 맞춰 아내에게 선물했던 것이었다. 김 씨는 그날 아무 말 없이 병원 복도에서 한참을 울었다. 하나둘 지출은 쌓였고 수입은 없었다. 미국에서는 그래도 연금과 메디케어가 있었고 생활비 부담이 적었다. 하지만 한국은 은퇴자에게 너무나 가혹했다. 김 씨 부부는 결국 아파트를 전세로 내놓고 삼십오 년 된 빌라로 이사했다.
월세는 사십오만 원이었고 일 층이라 그런지 겨울엔 곰팡이가 피었다. 창문 틈으로 바람이 들어왔고 난방비는 매달 이십만 원이 넘었다. 고립감은 점점 심해졌다. 아내는 외출을 꺼렸고 김 씨는 동네에서 아르바이트를 알아보다 결국 새벽에 폐지를 줍기 시작했다. 새벽 오 시에 집을 나서 동네를 돌며 박스를 줍고 캔을 모았다. 수레를 끌고 돌아오면 손에는 겨우 사천 원이 남았다. 하루에 두세 시간 일해도 한 달에 십만 원도 안 되는 돈이었다. 하지만 그 돈은 김 씨에게 자존심이었다. 아내에게 손 벌리지 않아도 된다는 위안 하나로 그는 그 추운 새벽길을 걸었다. 그러다 어느 날 김 씨는 눈길에 미끄러져 넘어졌다. 오토바이와 부딪히며 손목을 다쳤고 응급실에 실려갔다. 깁스를 하고 돌아온 김 씨를 본 아내는 처음으로 소리를 질렀다. 당신 제발 그만 좀 해요. 우리 이렇게 살려고 돌아온 거 아니잖아요. 말은 맞았지만 현실은 달랐다. 아내는 디스크 후유증으로 장시간 서 있을 수 없었고 김 씨도 몸을 다쳐 일을 멈췄다. 두 사람 모두 외출을 꺼렸고 일주일에 한두 번 마트에 가는 것 외엔 모든 시간을 집에서 보냈다. 낮엔 티비를 틀어놓고 멍하니 앉아 있었고 밤엔 아무 말 없이 불을 껐다. 통장 잔고는 어느새 구천만 원 아래로 내려갔다. 남은 여생 이십 년을 이 돈으로 버틸 수 있을까? 김 씨는 매달 생활비를 기록하며 계산기를 두드렸다. 하루에 삼만 원씩 써도 십 년이 안 되는 시간이었다. 그런데 병원비, 예기치 못한 사고, 전세금 변동 등을 감안하면 그조차도 낙관이었다. 미국에 있는 딸에게 도움을 청하고 싶었지만 차마 손이 가지 않았다. 귀국할 때 우리 돈은 우리끼리 해결할게라고 말한 그 약속이 자꾸 발목을 잡았다. 딸은 바빴고 사위는 무뚝뚝했다. 김 씨는 어느 날 딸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잘 지내니? 여긴 많이 춥다. 답장은 오지 않았다. 어느 날 밤 김 씨는 거실에서 홀로 앉아 창밖을 바라봤다. 불 꺼진 골목길과 가로등 아래 서 있는 고양이 한 마리가 보였다. 그는 문득 자신이 그 고양이처럼 느껴졌다. 아무도 반기지 않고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존재. 그가 삼십 년 동안 미국에서 일해번 돈은 한국에서 채 삼 년도 못 돼 사라졌다. 돈만 사라진 것이 아니었다. 존엄, 자존감, 인간관계, 건강, 희망까지 모두 빠져나갔다. 김 씨는 말한다. 고향은 돌아오면 안 되는 기억 속의 풍경이었어요. 나는 그냥 그리워만 했어야 했어요. 그 말은 결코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지금도 수많은 은퇴자들이 같은 길을 걷고 있다. 귀국 후 현실은 뉴스 속 따뜻한 가족 상봉, 고향의 풍경, 효도 관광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다. 한국은 은퇴자에게 준비된 나라가 아니다. 그리고 무방비로 돌아온 사람들에게는 이곳이 너무도 낯설고 차갑다. 귀국을 고민하는 당신이 있다면 김 씨의 이야기를 기억하길 바란다. 삼십 년간 일한 돈이 한순간에 사라진다는 말은 비유가 아니라 현실이다. 남은 구천만 원으로 노후를 다시 세우는 법, 김상호 씨 부부의 재무 리빌딩 전략. 은퇴 후 귀국, 그리고 자산의 급격한 소진.
김상호 씨 부부의 사례는 단지 개인의 불운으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지금 한국 사회에 돌아온 수많은 재외동포 은퇴자들, 그리고 예상치 못한 변수로 인해 은퇴 설계가 흔들리는 모든 중장년 세대에게 보내는 경고이자 안내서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김상호 씨 부부가 직면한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정 수입 없음, 공적연금 또는 소득활동 없음. 현금 보유 약 구천만 원. 월 고정 생활비 약 백오십만 원 수준 기본 생계 플러스 의료 플러스 주거비 포함. 건강상 취약한 상태 아내의 허리디스크, 김 씨의 노화로 인한 활동 제한. 심리적 위축 및 대외관계 단절. 이제 남은 현금으로 앞으로 최소 이십 년, 최대 삼십 년까지의 삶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단순한 절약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소비 조절과 소득 창출 그리고 위험 방어라는 삼 대 축을 바탕으로 한 재무 리빌딩 전략이 필요합니다. 일. 지금부터의 삶은 지출 설계가 운명을 가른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현금 흐름의 정밀 분석입니다. 구천만 원이라는 자산은 결코 작지 않지만 아무런 계획 없이 줄줄 새는 지출에 노출되면 오 년도 채 안 돼 소진됩니다. 생활비 절감의 구조화. 현재 지출 백오십만 원 중 통신비, 유료방송비, 관리비 등 고정비 항목을 철저히 줄여야 합니다. 대표적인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휴대폰 알뜰폰 요금제로 전환 월 삼만 원에서 구천 원. 티비 및 인터넷 아이피티비 결합 상품 해지, 공중파 중심 시청. 식비 동네시장 플러스 정부 지원 식재료 활용, 외식 최소화, 그리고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카드 등록. 난방 전기히터 대신 전통 온수매트, 낮엔 햇빛 활용. 의료비 통제 전략. 의료비는 예상보다 빠르게 자산을 잠식합니다. 따라서 아래 제도를 철저히 활용해야 합니다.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 재산기준 검토한 후 조정 신청. 치매국가 책임제, 노인건강검진 연계병원 활용. 병원 간 비교견적 대형병원 대신 중소병원, 한방병원 병행. 복지관 연계 물리치료, 한의원 단기 처방 교차 활용. 이. 소득은 미미해도 계속 발생해야 한다. 은퇴 후에도 소득은 멈춰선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작더라도 지속적인 수입 흐름입니다. 김씨 부부의 상황에서 가능한 수입 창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택 기반 저강도 근로소득. 김씨 지역 노인 일자리 사업 참여주 삼 회 월 사십만 원 수준. 아내 수공 예편물자수 등 비대면 제작 일거리 복지관 연계. 정서능력 기반 소득화 전략. 김씨 부부는 미국 이민 경험과 영어 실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활용해 아래와 같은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역 다문화 가정 대상 영어 회화 자원봉사 향후 유급 강사 전환. 귀국 이민자 조언자 역할 노인복지센터 강연 사례비 수입 가능.
유튜브 채널 또는 블로그로 해외 생활 마이너스 귀국 후 현실기 콘텐츠 제작 후 애드센스 수익 유도. 주거 공간을 수입화하라. 방 한 개를 쉐어하우스로 개방 장기 체류 외국인 학생 대상. 지방 소도시 한 달 살기 니즈 증가에 따라 단기 임대 가능. 삼. 현금은 쪼개고 쪼개고 또 쪼개야 한다. 남은 구천만 원을 한꺼번에 쓰지 말고 명확한 목적별로 나눠야 합니다. 긴급자금 이천만 원 확보 스무 개월 생존비. 은행의 씨엠에이 계좌 또는 단기 적금에 보관. 목적 병원비 예상 못한 사고 일시 수리비 등. 생활유지자금 오천만 원 십 년 생활자금. 엠엠에프 단기채 이티에프의 분할 투자월 오십만 원 인출 전제. 예 코덱스 단기채권, 케이비스타 단기통안채, 티디에프 시리즈 이천이십오. 중장기 투자자금 이천만 원 십에서 십오 년 미래 대비. 물가에 연동한 인컴형 상품 투자. 월배당 이티에프 타이거 미국 배당귀족, 케이비스타 미국 모멘텀 노블. 리츠 알이아이티에스 투자 롯데리츠, 이에스 알켄달스케어. 금 투자 한국금거래소 골드뱅킹, 오케이알엑스 금연물 이티에프. 단 고위험 자산암호화폐, 해외 선물, 레버리지 상품은 절대 금지. 사. 심리적 안정도 자산의 일부다. 은퇴 후 좌절감, 고립감은 자산 소진만큼 위험한 요소입니다. 김씨 부부에게 필요한 것은 사회 연결망 회복입니다. 매일 동네 도서관, 복지관 산책 루틴화. 매주 일 회 이상 지역 교회 성당 불교 사찰 방문. 커뮤니티 봉사활동 참여 외로움 예방 정서소득. 특히 정서소득은 지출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외로움을 소비로 푸는 행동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 지원제도 당신 몫이 있습니다. 은퇴자들은 다양한 국가 지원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김씨 부부가 지금 당장 활용할 수 있는 정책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초연금 신청 부부 합산 자산기준 충족 시 월 최대 육십일만 원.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노노케어, 공공시설 도우미. 긴급복지지원제도 의료, 주거위기 시 단기생계비 지원. 주거급여 신청 임차보증금 및 월세 일부 국가지원. 지자체 운영 무상급식 반찬 배달 서비스. 해당 지원은 읍면동 주민센터 맞춤형 복지팀에 직접 방문하거나 복지로 누리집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결론 지금이 마지막 기회라는 마음으로. 김씨 부부는 단 삼 년 만에 삼십 년의 노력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남은 구천만 원은 자산이 아니라 시간입니다. 이 돈을 어떻게 분할하고 어떻게 이어가느냐에 따라 앞으로 이십 년의 삶의 질이 결정됩니다. 노후는 편한 시기가 아니라 전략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김씨 부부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절망이 아닌 설계입니다. 위기를 정리하고 다시 길을 만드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은퇴 준비입니다.